솔직히 나는 안 해도 되긴 한데 <laughs> 차니엄마다.
뭐냐면요.
<laughs> 자, 수족냉증, 기립성저혈압, 갑자기 다리에 힘 풀리는 현상이 있는 사람들, 자, 이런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그 이유는 바로 종아리. 종아리가 이유입니다. 여러분들 종아리가 왜 제2의 심장이라고 불릴까요? 심장 근육만으로 발끝에서 다시 심장으로 혈액을 보내기에는 심장이 너무 약해요. 만약 한다고 해도 무리가 되죠. 그래서 이것을 도와주기 위해서 종아리 근육이 심장처럼 피를 짜주는 펌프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종아리 근육이 약해지면 혈액순환에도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이 종아리의 근육이 튼튼할수록 온몸의 혈액순환이 엄청 잘 되겠죠. 자, 그럼 반대로 종아리가 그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다리로 노폐물이 쌓이게 되고 산소 공급이 원활해지지 않아서 지방이 쌓이기 쉬워지게 돼요. 지방이 안 타는 거지. 산소가 있어야 탈 거 아니야.
없어요, 그냥.
그래서 다리 부종이 오는 거예요. 그 외에도 기립성 저혈압, 갑작스러운 다리 힘풀림도 오게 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특히 여성분들이 남성보다 전체적인 근육량이 적어서 이러한 능력이 떨어져요. 때문에 혈액순환 자체가 원활하지 못해요. 종아리는 심장처럼 가만히 있는다고 뛰는 게 아니죠. 걷는다든지 움직임이 있어야 펌프질을 해주겠죠. 이럴 때 좋은 운동법, 바로 standing calf raise. 이름 있어 보이죠? 자, 이 운동을 하면서 여러분들 종아리가 펌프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알려줄게요. 그러면 바로 가볼까요? 자, 그럼 이제 standing calf raise를 할 건데 공간이 바뀌었죠? 예. 이 standing calf raise를 왜 하느냐? 아까 말했듯이 종아리가 무슨 역할을 한다고요? 혈액을 짜줘서 다시 심장으로 돌려보내는 역할을 해주는데 그걸 전문 용어로 milking action이라고 합니다. 있어 보이죠? 네, 그 milking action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standing calf raise를 같이 해볼 거예요. 자, 종아리 걷어주시고, 자, 첫 번째, 이렇게 턱이 있는 곳, 뭐 계단이나 책 같은 걸 올려놓고 턱이 있는 곳에 발을 절반만 올려줍니다. 이렇게 걸치고 서줍니다. 이 상태에서 손은, 국자는 여기 잠시 내려놓고, 손은 허리에 대시고 그대로 발 뒤꿈치를 올려주는데 빠르게 올려주면서 숨도 같이 하고 마셔줘요. 그리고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줍니다. 이 동작을 반복할 거예요. 자, 이 동작을 20번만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0. 자, 아까 standing calf raise를 같이 했죠? 근데 균형을 잡기 힘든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벽 같은 데에 손을 대시고 아까랑 똑같이 standing calf raise를 해주면 됩니다. 훨씬 균형 잡기가 좋습니다.
자, 이 운동들은 언제 어디서나 여러분들이 생각나면 하실 수 있는 운동이에요. 지하철에서 서서 하거나 사무실에서 일하다가 앉아서 하거나 책상에서 공부하다가 앉아서 하거나 언제 어디서든 습관처럼 하시면은 어느샌가 나도 모르게 요거를 혈색이 좋아지고 걸음걸이가 가벼워지고 생각하는 머리가 명쾌해졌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계속 꾸준히 하면서 습관으로 만들기 바래요. 그러면 오늘도 기운찬 하루 보내세요. 잡아!